코딩을 잘하는 사람들은요, 플로우 차트를 그대로 코드로 표현하는 사람. 그러니까 어떠한 문제가 나와요. 그러면 그거를 첫 번째로 문제를, 문제를 보고 이제 해결 방안을 생각을 하겠죠. 그리고 그거를 플로우 차트로 그립니다. 그 다음에 플로우 차트가 있겠죠. 이거를 코드로 표현하는. 원래는 순서 이렇게 가야 돼요. 그래야지 프로그래밍을 잘 한다라는 어, 그런 얘기를 좀 들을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음, 여담으로 좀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 뭐냐면은 텍스트 코딩 잘하는 방법? 방법? 뭐 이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해요. 제가 요 근래 초등학교 오, 육 학년 그리고 중학교 일, 이 학년 학생들한테 좀 질문을 좀 받았어요. 어떻게 하면 텍스트 코딩을 잘하냐? 물론 이 학생들 지금 현재 파이썬을 이제 배우고 있거든요. 학생들한테는 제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연습을 많이 하라. 연습을 많이 해라 이 얘기를 하는데, 그 사이에 제가 중간중간에 코드 문법을 가르치면서 학생들한테 여러 가지 뭐 잔소리 아닌 잔소리를 해요. 자, 예를 들면은 파이썬 문법을 보면은 변수에 자 A에다가 십을 할당합니다. 뭐 이렇게 코드를 이렇게 넣었을 때 학생들은 그냥 이걸 대충 보고 넘어가요. 아, 그럼 A에는 십이 있구나 라고 하는데 A에 십이 할당된다. 약간 이렇게 차근차근히 보는 걸, 어, 학생들한테 가르치거든요. 그래서 코드가 길더라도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도 그거를 차근차근 읽는 습관, 코드를 차근차근 한 땀 한 땀 보는 습관, 그거를 좀 강조를 합니다. 그래서 코드가 열 줄이든 백 줄이든, 어, 그게 빨리 읽으려고 하지 말고 하나하나, 연산자 하나하나, 숫자 하나하나, 변수 하나하나, 뭐 함수 하나하나, 네. 그러면서 학생들한테 의미 없는 코드는 없다 하면서 하나하나 하나하나, 그러니까 한 줄 한 줄 계속 천천히 읽어나가면서 마지막에 값이 무엇이 나오는지 생각을 하게 해요. 그러니까 연산을 하면서 생각을 하는 거죠. 그리고 티칭하는 제 입장에서는 알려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물어봅니다. 코드가 열 줄 있으면은 열 줄 끝에 결과가 무엇인지, 여기서는 뭐가 나오죠? 하면서 물어봅니다. 그 다음에 코드를 한 줄 한 줄 읽을 수 있도록 연산자나 다, 뭐 변수라든가 그런 것들을 정말 천천히 하게 합니다. 그래서 텍스트 코딩 잘하는 방법은 첫 번째로는 일단 연습을 많이 하는데 그 연습 안에서 코드를 굉장히 차근차근 한 땀 한 땀 보게 하고, 두 번째는 뭐냐면은 코드를 타이핑 이제 합니다. 근데 어떻게 하냐? 우리가 뭐 예를 들면 예제 코드가 있잖아요. 예제 코드가 열 줄이다 라고 하면은 한 줄 한 줄 타이핑 하면서 한 줄 한 줄 타이핑 하면서 해당 타-, 타이핑한 라인 있잖아요. 그 코드, 그 한 줄, 그 한 줄에 대해서 어떻게 진행되는지 생각을 하게 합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아까 코드를 읽을 때도 한 땀 한 땀, 뭐 연산자든 변수든 값이 어떻게 들어가서 한 줄 한 줄 내려오죠. 그렇죠? 코드를 읽다 보면은. 타이핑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먼저 처음에 배울 때는 타이핑을 합니다. 그러면 그 한 줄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생각을 해보게 해요. 생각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그 다음 줄에서 뭐 할지, 그 다음 줄에서 뭐 할지 한 줄 한 줄 한 줄 한 줄 천천히. 중요한 건 천천히예요. 그 차근차근 천천히. 빨리 뭔가 하려고 하는 거는 나중 일이고, 나중에, 나중에도 솔직히 빨리 하면 안 돼요. 네, 한 줄 한 줄 천천히 해야 된다. 차근차근 타이핑을 하면서 내려가라, 코드를. 그러면서 결과가 이 줄에는 어떻게 해서 다음 줄에는 뭘 해야 되는지 또 생각해 볼 수 있죠. 그래서 타이핑 하면서 생각을 하게 하는 거죠. 이게 중요해요. 제가 아까 첫 번째 얘기한 것과 지금 얘기한 거, 읽는 것과 타이핑하는 거, 이것만 어떻게 보면 잘 지키면은 충분히 잘할 수 있다, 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제가 초등학교 오, 육 학년, 중학교 일, 이 학년으로 얘기하긴 했지만 다 마찬가지예요. 하나하나 그냥 넘어가면 안 된다. 정말 기초적인, 어, 설명이라고 보실 수 있는데, 학생들을 몇백 명, 몇천 명 가르친 제 입장에서는 이것만큼 좋은 방법이 없습니다. 그만큼 선생님들도 기다려줘야 되고, 학생들 입장에서도 느려도 좋으니 어떻게 해요? 한 줄 한 줄, 그렇죠? 생각하면서 타이핑 해야 된다. 그리고 본인이 느리다 생각하지만 그, 선생님들이 보기엔 그렇게 느리지 않아요. 물론 독수리 타법 이런 건, 이런 건 아, 안 되죠. 예. 키보드 어느 정도 타이핑 할 줄 알아야 됩니다. 키보드 잘 사용할 줄 알아야 돼요. 아, 그리고 제 영상에 보시면은 여기 파이썬 문법이 있거든요. 네, 동영상 여기 가도 재생 목록 가면은, 어, 제 채널에 보면은 뭐 요새는 이제 제가 C++이랑 엔트리 이제 업로드하고 있, 있어요. 그리고 제가 작년 이천이십사 년에는 C언어 기초, 네, C언어 기초 여기 영상 사십오 개가 있고 파이썬 기초 영상 서른아홉 개 있는데, 파이썬 기초는 파이썬 문법부터 지유아이 환경인 티케이인터까지 있어요. 파이썬은. 그 C언어도 어, 나름 그래도 영상 잘 촬영했으니까요. 예. 그래서 파이썬 혹시 공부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 보시면서 공부하셔도 될 것 같아요. 대신에 문제는 많이 풀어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타이핑 하시면서 차근차근히 진행하시면 된다. 그리고 어느 정도 이제 지나면은 플로우 차트를 배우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문법을 어느 정도, 기초 문법이 어느 정도 한 뭐 조건문, 반복문까지 어느 정도 했다라고 하면은 플로우 차트라는 걸 배우게 될 겁니다. 뭐 그 전에 배울 수도 있고요. 중요한 게 뭐냐? 코딩을 잘하는 사람들은요, 플로우 차트를 그대로 코드로 표현하는 사람. 그러니까 어떠한 문제가 나와요. 그러면 그거를 첫 번째로 문제를, 문제를 보고 이제 해결 방안을 생각을 하겠죠. 그리고 그거를 플로우 차트로 그립니다. 그 다음에 플로우 차트가 있겠죠. 이거를 코드로 표현하는. 원래는 순서 이렇게 가야 돼요. 그래야지 프로그래밍을 잘 한다라는 어, 그런 얘기를 좀 들을 수 있습니다. 뭐 코드가 문제가 이제 문제 풀이가 짧으면은, 그죠? 코드가 짧으면은 뭐 플로우 차트 안 그리는 경우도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플로우 차트를 먼저 그리는 습관을 들이고 그 차트, 플로우 차트 그대로 코드로 표현할 수 있는 사람, 그게 솔직히 어렵거든요. 근데 그렇게 잘 하는 사람이 나중에 프로그래밍 잘한다라는 얘기를 많이 듣게 될 거예요. 그래서 플로우 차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보통 문제나 이런 책에 있는 코드가 보면은 냅다, 냅다 그냥 책 보면서 그냥 따라하기 바쁘잖아요. 그게 아니라 플로우 차트로 먼저 그려보고 그 다음에 그걸 그대로 코드로 표현하는 거. 이걸 이제 잘 하고 이걸 습관화해야지 나중에 설계할 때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목표는 나중에는 설계예요, 결국은. 근데 음, 초등학생과 중학생들한테 그 설계의 중요한 부분까지 아마 요구하진 않을 거예요. 근데 이제 플로우 차트로 그리고 그걸 그대로 코드, 코드로 표현하고 그 결과를, 그쵸? 결과를 맞는 정답을 잘 도출해냈을 때 그 사람이 고수다, 뭐 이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학생들이 기본적으로 빨리빨리 약간 급한, 급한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놓치는 게 은근히 많아요. 코드를 이제 짤 때 보면은. 그거를 어떻게 보면은 보완해주면은 어느 누구나 연습만 하면 충분히 잘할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내가 파이썬이든 자바든 C언어든 C plus plus이든 어 뭐 책을 추천해달라고 얘기를 하는데, 책을 사람마다 성향, 성격이 다르기 때문에 어떤 사람 추천한다고 해서 자기한테 안 맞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일단 도서관을 일단 가보셔라. 네, 이렇게 설명드리고 싶고, 기초, 기초이신 분들, 그러니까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글보다 그림이 나름 많은 책을 선택하시는 게 좋다. 그러니까 그림으로 표현했을 때 좀 더, 그쵸? 이해하기 쉽거든요. 그러니까 글 많은 책은 좀 난이도가 있는 책이에요. 그러니까 파이썬 책이 굉장히 많은데 보시면 아실 거예요. 글이 많으면은 난이도가 높습니다. 네, 그래서 글이 많으면 대부분 평균이 그래요. 모든 책이 그렇다는 건 아니고 평균적으로 그렇고, 그림이 많으면 난이도가 상대적으로 낮다. 그래서 어떤 책을 딱 집어서 추천을 드리기보다는 가서 파이썬 책이든 뭐 어떤 자바든 C++이든 뭐든 네, 언어 책들 굉장히 많습니다. 거기서 본인이 보고 그림이 많고 설명이 단순하게 되어 있으면 그 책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대학생들이 읽는 그런 좀 전공 심화적인 문법책보다는, 그쵸? 좀 책이 쉬우면 좋겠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책을 선택하고 책을 가져와서 예제를 타이핑하는데, 아까 제가 설명드린 것 같이 한 땀 한 땀 보면서 타이핑하고 코드를 또 읽어보고 그런 식으로 해서 결과를 확인하고, 그리고 그 예제에 대해서 어느 정도 그 문법에 대해서 파악이 되었을 때 그 해당 법에 대한 문제풀이를 꼭 해보셔라. 그래서 하루에 어, 매일 하라는 건 솔직히 추천은 안 해요. 근데 이제 하루에 세 문제 정도는 하셔라. 그리고 세 문제 하는데 세 문제에서 한 다섯 문제. 월, 예를 들면 하루 건너뛰라는 거예요. 월수금, 예를 들면 월수금 일, 뭐 이런 식으로. 예, 일주일 칠 일이기 때문에 거기서 어, 이틀에 한 번, 그러니까 이틀에 한 번은 네, 꼭 공부를 하셔라. 그리고 진도는 뭐 급하면 어쩔 수 없지만 일주일에 두 챕터 혹은 한 챕터도 괜찮다. 너무 기, 너무 이렇게 길게 끌지 마시고 그 정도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문제풀이 같은 경우 인터넷에 그런 웹사이트에 문제 많으니까요. 그거 한번 보시고 풀어보시고 이런 식으로 차근차근히 공부해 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제 채널에 어, 문법도 나름 제 나름대로 쉽게 설명해서 올린 거거든요. 제 영상도 한 번씩 꼭 봐주시고요. 어, 유튜브 영상이다 보니까 한 십 분, 십오 분 내외로 만들려고 <laughs> 짧게 이제 하려 하다 보니까 좀 빠진 내용도 있기는 있어요. 그래도 어, 큰 흐름은, 네, 큰 흐름에 대해서 배운 거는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 요번 여담은 제가 이런 질문들이 와서 한번 영상 만들어 봤어요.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할게요.